이천이십육 KGM 렉스턴 에스유브이가 마침내 공개되었고 full size SUV 시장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AUTO REVIEWS GARAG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더욱 강력해지고 더욱 편안하며 더 많은 기술과 프리미엄 경험을 담아 완전히 새롭게 돌아온 이천이십육 년형 렉스턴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만약 가족용으로도 험로 주행에서도 장거리 여행에서도 자신감 있게 달릴 수 있는 튼튼하고 럭셔리한 에스유브이를 찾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이천이십육 렉스턴을 처음 바라보는 순간 케이지엠이 디자인에서 큰 도약을 이루었다는 걸 단번에 느낄 수 있습니다. 깊어진 그릴 패턴과 더욱 날카로워진 엘이디 헤드램프, 그리고 강한 인상을 주는 프론트 범퍼 디자인은 이 에스유브이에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존재감을 부여합니다. 새로운 주간 주행등 driving light signature는 미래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주며 크롬 포인트들은 프리미엄 감성을 더욱 강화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입체적인 바디라인과 십육 인치 알로이 휠이 전체 비율을 안정적이고 더 넓어 보이게 해줍니다. 후면부 또한 세련되게 다듬어진 엘이디 tail lamp와 깔끔한 tailgate 디자인이 차량의 외관을 완벽하게 완성합니다. 하지만 디자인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천이십육 KGM 렉스턴의 가장 큰 매력은 완전히 업그레이드된 실내 경험입니다. 문을 열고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고급스러움과 기술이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센터 콘솔까지 고급 소프트 터치 소재를 사용해 품질이 크게 향상되었고 새로운 ambient light는 야간 주행 시 편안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시트는 더 두껍고 부드러운 패딩과 프리미엄 스티치로 장시간 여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운전자는 더 밝고 선명한 새로운 디지털 계기판을 통해 필요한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으며 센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대형 터치스크린으로 업그레이드되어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고급 내비게이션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렉스턴은 안전성과 편의 기능에서도 풍부한 업그레이드를 담고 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후측방 경고, 운전자 주의 경고 등 다양한 지능형 안전 기술이 적용되어 있으며 여러 개의 레이더 센서가 주변을 실시간으로 감지해 안전성을 한층 강화합니다. 큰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 view와 향상된 주차 센서 덕분에 주차가 훨씬 쉬워졌습니다. 복잡한 골목길, 좁은 주차 공간, 고속도로 등 어디에서든 차량이 스마트하게 운전자를 도와줍니다. 이제 퍼포먼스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새 렉스턴은 강력한 엔진과 정교하게 조율된 서스펜션, 그리고 향상된 포더블유디 시스템으로 거친 지형에서도 뛰어난 주행 능력을 보여줍니다. 케이지엠은 엔진 효율을 더욱 개선하여 연비를 높이면서도 성능 저하 없이 부드러운 가속과 빠른 변속 반응을 제공합니다. 고속에서도 안정감이 뛰어나며 오프로드를 즐기는 분들을 위해 자갈, 진흙, 모래, 경사로 등 다양한 지형 모드를 강화해 더욱 자신 있는 주행이 가능해졌습니다. 가족여행, 트레일러 견인, 산악지대 탐험 등 어떤 상황에서도 렉스턴은 믿음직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승객의 편안함도 잊지 않았습니다. 이 열 좌석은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하며 삼 열은 어린이나 성인 단거리 이동에 적합하게 개선되었습니다. 공조 시스템은 더 빠른 냉방 성능과 더 조용한 작동을 보여주며 차량 전체 공간 곳곳에 실용적인 수납 공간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넓고 실용적이며 시트를 접으면 더 큰 적재의 공간을 만들어 다양한 상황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구성과 품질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육 렉스턴은 확실한 업그레이드를 보여줍니다. 강화된 샤시 구조는 주행 중 소음을 줄고 승차감을 높여주며 향상된 서스펜션은 울퉁불퉁한 도로에서도 부드러운 주행을 제공합니다. 도시 주행, 장거리 고속 주행, 비포장도로 등 어떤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달릴 수 있는 에스유브이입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KGM 렉스턴 에스유브이는 강인함과 럭셔리함을 완벽히 결합한 모델입니다. 현대적인 디자인, 프리미엄 실내, 탄탄한 성능, 첨단 안전기술 등 모든 요소가 균형 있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새로운 장소를 탐험하고 싶고 편안한 주행을 원하며 최신 기술로 연결되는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다면 이번 렉스턴은 분명 고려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AUTO REVIEWS GARAGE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립니다.